가진 문제, 사단에게 붙잡힌 문제는 해결이 되지 않아요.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시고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에 주께서 잡히시던 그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.
아멘.
영적인 의미로 볼 때는 예수님이 피 흘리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하나님 떠난 이후에 우리에게 온 죽음과 고민과 고통과 양심이라는 것, 그리고 부끄러움이라고 하는 것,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분이 십자가에서 죄 없는 몸으로 피를 흘리고 물을 쏟았다는 사실입니다.
아멘.
그래서 우리는 이 떡을 먹을 때에 그냥 간단한 과자 한쪽, 미국 교회에서도 성찬식을 했습니다마는 그런 뜻이 아니라 정말 이 떡을 내가 먹을 때에, 이것을 내가 넘길 때에 쓸데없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니고 그 고통을 통해서 십자가의 고난도 생각한다고는 합니다마는 아프지 않아야 될 아픔을, 그리고 당하지 않아야 될 고통을 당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는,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찢기시고 피 흘리셨다고 하는 그 사실을 생각하면서 떡을 드셔야 됩니다. 잔을 마실 때에는 그 피로 우리는 절대로 어떤 지우개로도 어떤 때밀이 타올로도 씻어낼 수 없는 우리의 죄악 때문에 오만 생각들이 다 날마다 순간마다 들어오고 하는데 그런 모든 것들이 이미 다 그 피를 흘릴 때 사라졌다고 하는 그 예수님의 피가 나의 마음속에, 나의 생각 속에 내 모든 것을 씻기시는 그런 의미를 알고 떡과 잔을 취해야 돼요. 육신적인 고통과 영적인 모든 것까지 다 해결이 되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을 알고 또 피의 의미를 알고 우리는 오늘 아침까지도 사단에게 속아서 내 생각이 나를 지배하였는데 주님의 피를 기념하여 마실 때에 이제는 내가 주인이 아니고 그분이 나를 인도해 나간다는 사실을 알아주었으면 좋겠습니다.
아멘.
빼먹은 거 있어요. 잠깐 세례를 받았으면 세례증을 공식적으로 줘야 되는데 앞으로 나와서 세례증을 먼저 드리고, 오늘 교회가 준비했지만 전도하는 분이 성경책을 엄청 좋은 거요 사가지고 지금 그 안에 드립니다. Certificate of Baptism.